그렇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됐는데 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수월하게 이전에 할 수 없던 일들이 펼쳐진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비밀인 거죠. 내가 힘이 있을 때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내가 팔도 잘리고 다리도 잘리고 몸뚱아리밖에 안 남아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됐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난다. 야, 이게 이제 신비죠. 신비. 네. 그러니까 이 비밀을 알면은 정말 신나요. <laughs> 신이 나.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번에도 제가 해외 이제 한 달 갔다 왔는데 하면 자꾸 뭐 저한테 뭐 능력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좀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이거 전 목사님이 오시는데 아, 이거 기대가 된다. <laughs> 뭐, 아니, 저한테 기대할 게 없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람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오롯이 영광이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내가 뭔가 할 수 있을 때는 절대 나타나지 않았죠. 내가 살아있을 때는 부활의 능력이 안 나타났는데 내가 죽었는데 부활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이게 진짜 완전히 다른 세계. 아, 왜 내 삶에서 지금까지 죽은 자를 살리는 절대 불가능한 그런 일들이 안 나타났는가? 내가 죽었음을 몰랐기 때문에. 아, 내가 죽었음을 알게 되니까, 야, 죽은 자도 살리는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 근데 그것도 저절로 나타난다. 저절로. <laughs> 아, 이게 정말 신비로운 거예요. 정말. 부활의 능력은 정말 신비로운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손도 안 댔는데 일이 나잖아요. 내가 손으로 안 댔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내 존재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접촉하는 모든 것들이 거룩해진다. 왜냐하면 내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하신 성령과 연합된 존재가 됐기 때문에, 성령으로 사는 존재가 됐기 때문에, 예, 내가 접촉하는 모든 것들에 성령이 접촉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이제 쉬운 세계죠. 접촉만 하면 되는 세계니까. 말하지 않아도 접촉만 돼도 하나님의 역사가 자동으로 일어나는 그런 세계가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coughs> 아주 신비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그래서 아마 그럴 거예요. 내가 기도선에서 20년 신앙생활 하면서 경험했던 하나님보다 이 복음을 듣고 1년 동안 경험한 하나님이 훨씬 더 많을 거예요. <laughs> 예. 이렇게 완전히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돼요. 저도 한 14년 동안 이 복음을 경험하고 살아왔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경험하는 거 이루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제가 간구기도 해본 적이 없다 그러잖아요. 이 복음을 듣고 간구기도 해본 적이 없는데 간구기도 제가 많이 했을 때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역사들이 경험돼요. <laughs> 그러니까 간구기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할 때보다 더 많이 경험되는데 무슨 간구기도가 필요하겠습니까? 예, 다 이런 세계를 이 완전 100% 은혜의 세계잖아요. 그래서 뭐 이번에도 한 50명 이렇게 오신다 그러는데 뭐 은혜죠, 은혜. 뭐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것 자체가 은혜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으니까요. 불러 모으시고. 이런 복음이 이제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이 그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러 가는 공문서를 가지고 갔잖아요.
예.
그런 사람이 바뀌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교회를 핍박하러 가는 바울이 가는 중간에 바뀌겠어요? 근데 그 사람이 뒤집어져 가지고 신약 성경 절반을 기록해요. 그게 뭐냐면은 그 부활의 능력이에요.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이. 그러니까 뭐 사람이 개봤자 아무리 고집 세봤자 이미 죽은 옛 사람이라. <laughs> 이미 죽은 옛 사람. 그게 먼지라 먼지. 아무것도 아니라. 철병거 같아도요. 철병거 같아도 속은 먼지라. 그러니까 철병거가 없어요. 철병거도 다 하나님 앞에서는 먼지거든요. 우리 앞에서는 철병거인데 <laughs> 하나님 앞에서는 먼지라. 그러니까 철병거를 무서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인간은 먼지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떤 인간도 고집 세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찾아가시면 다 깨지게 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전혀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laughs> <coughs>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변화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제일 먼저 바뀔 수 있는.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보는 것과 내 육으로 보는 것이 완전히 다르죠. 그렇잖아요. <laughs> 그런 이제 세계를 우리가 오게 된 거죠.